자, 14강 3번 동료 교수의 진정성, 그래서 Authenticity of Fellow Professor 이란 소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years가 붙었으니까 수년 전에, 자, at 좁은 장소, 자, 대학인데 시카고 medical 의학 학교에서, 자, 나는 fortunate, 충분히, 그래서 충분히 없죠. enough가 빠졌네. <laughs> 자, 나는 행운이 있었다. 자, 그럼 to be selected가 앞에 나오는 fortunate라는 형용사에 대한 부연 설명해 주죠. 그래서 왜 너가 행운이 있었니에 대한 설명이니까 부사. 자, 그러면 to be selected to 부정사의 부사면서 수동의 용법으로 선택되어져서, 자, as 가장 좋아하는 교수로서. 자, 그 다음 순서 문제인데, 여기서 this가 받아주는 게 여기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교수로서 선택된 것은 뒤에 좋은 거 나오겠죠. 자, one of the 최상급, biggest, GGEST, 가장 최고의 영예 중에 몇 개, 그래서 honors S까지 이것도 색깔을 좀 바꿔놓을게요. 그래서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실제는 단수죠. 가장 최고의 영예 중에 하나였는데, 자, that 생략됐고요. 우리, 저 보어예요. 교수들이, 해서 보어도 이렇게 처리해 놓을게요. 우리 교수들이, 자, could receive 뒤에 목적어가 생략됐죠. 이 자리도 필기가 조금 약간 빠진 부분이 있네요. 자, 이렇게 목적어가 생략됐구나. 자, 그래서 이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서 어떻게 됐다? 여기서 생략이 되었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휴, 이거는 색깔이 요게 아니죠. 얘는 내가 direct로 연결할 때 쓴 거고, 여기서는 암시적으로 할 때는 여기, 어휴, 여기가 아니지. <laughs> 큰일 났다. 자, 어디 갔어? 이 목적어가 여기 that으로 나왔구나. 이렇게. 자, 우리는 모두, 자, 삽입이고요. 원하는데, 자, to be recognized 에서 뭐 to에 타동사가 들어갔으니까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의 목적어 명사적 용법이지만 수동 인지되어지기를 바래요. 자, by 우리의 학생들에 의해서. 최고죠, 이게. 자, 나도 인정 좀 받고 싶어. <laughs> 자, 그 다음 the day it was announced. 그날, 자, 이것은 발표되었는데, 자, that I had won. 그래서도 정확하게 다시 보면, 그래서 the day는 사실상 부사예요. 부사고, 자, 그것이 발표되는 지시대명사로 잡아도 되겠죠. 여기서는 그냥 지시대명사로, 자, 내가 최고의 교수로서 발표되었던 날, 아, 아니네. it was announced 가주어로 잡아야 되겠네요. 여기서 다시 보니까 이거 내가 이거 만들 때 좀 대충 만든 것 같아, 너무. 자, 그래서 that을 여기서 진주어로 잡는, 목적어 절보다는 진주어로 잡는 게 해석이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보니까. 자, 그래서 that이 진주어의 접속사로 쓰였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조로 갔다. 다음은 날인데, 자, 어떤 날이냐면 it was announced 가주어 진주어 이것이 발표되었던 날 수동. 자, that 전체가 다시 종속절 목적으로. 자, I had won에서 시제는 지금 주절의 시제가 과거고 먼저 발생했으니까 대과거. 내가 이겼다는 것이 발표됐던 날, 이까지는 그냥 부사예요. 자, everyone 모든 사람이 행동했어요. nice하게 부사 행동했어요. 동사수식. 자, toward me 나를 향해서. 자, as 그들이 usually did 했듯이. 그럼 평상시에도 이거 nice 하죠, 맞죠, 우리? 그래서 did 일반 동사를 잡아줘야 되는 거는 acted가 지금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were 쓰면 안 돼요, 여기서.
자, 하지만 이제 문제점이 발생하죠. 자, 하지만 no one, 아무도 say anything. 그래서 not any, 그래서 no any 부정어. 어떤 것도 말 안 했어요, 나에게. about the award, 뭐 상에 대해서. 뭐 그냥 nice하게 행동을 했지만 와, 뭐 축하해요 이런 말 안 했단 말이죠. 자, 나는 센스했어요. 느꼈어요. 무언가. 자, behind their smile. 그들의 미소에서는 자, 아까 nice한 행동 뒤에 뭔가 something. 자, they weren't saying. 여기서도 무언가를 말 안 하는데 자, say 뒤에 타동사의 목적어가 또 생략돼서 that으로 나왔구나. 자, 이 새끼들 웃고는 있지만 속으로 아, 배 아파 이러고 있단 말이지. 자, 그 다음 toward the end of that day 지시대명사. 그래서 지시대명사 그날 끝을 향해 갈 때 gorgeous한 멋진 꽃에 자, arrangement bear니까 꽃다발이죠. 꽃다발이 도착했어요. at 또 좁은 장소 내 사무실에. 자, from 누구로부터? 자, one of 뒤에 복수명사는 colleagues 동료 중 한 명으로부터. 자, 그 다음 psychiatrist 하면은 정신과 의사인 동료 중 한 명으로부터 왔대요. 자, 그래서 the card가 사실상 그 카드지만 우리가 그 카드는 안 나왔어요. 근데 카드를 어디서 유추할 수 있냐면 꽃다발에서 유추할 수 있다. 보통 꽃다발에다 우리가 뭐 카드 넣어놓잖아. 여기서 유추해야 됩니다. 이거는 직접적으로 안 나왔다더라도 그래서 상관적인 연계예요, 사실. 그래서 순서가 7번에 들어가죠. 자, 그래서 꽃다발에 있던 카드가 라고 해주는 게 해석이 좋겠죠. 유기적으로 해석해서. 자, read는 여기서는 자동사기 때문에 자, was read라고 하면 안 되고 그냥 read 자체가 수동으로 해석합니다. 자, 하면 읽혀지기를 라고 해석해요. 자동사의 수동형이라고 그래요, 이럴 때. 자, 그래서 땡땡 해서 이렇게 보어격으로 들어갔죠. 자, 정말로 jealous, 질투가 나. 자, congratulation, 축하해. 어쨌든. 아, 진정 뭐 상 남자나 상 여자죠, 여기. 자, from that moment on. 자, from on 구조요. 그때 이후로 계속이라는 뜻이죠. 자, 나는 알았어요. that 생략됐고요. 여기서 목적어. 자, 내가 could trust this 남자였네요. 맞죠? 그 남자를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자, 나는 너는 사랑해요. 그 남자를. 자, for being 되는 거에 대하여의 뜻이에요. 그래서 for가 about의 뜻이고 뭐뭐에 대하여의 뜻이고요. 자, being so real. 그렇게 진짜 real이란 말이죠. 진짜가 되고 so authentic. 너무나 진정성이 있어요, 이 사람. 자, 그 다음 보면은 이제 자, I would always 나는 항상 느끼는데 would 동사원형. 자, that 전체가 목적어. 자, 내가 안다고. 자, 어디에 그가 서 있는지. 그러니까 그가 어느 편인지 안단 말이겠죠. 맞죠? 자, 그리고 자, feel 느끼는데 자, 지각동사 형용사 안전하게 그 주위에서. 아, 얘는 나를 뒤에서 안 씹을 것 같아 이런 거. 자, 왜냐하면 그는 보여줬기 때문에 그의 진정한 자아를 뭐 스스로를 보여줬단 말은 진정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사귀어야 되겠죠. 그래서 겉에서만 앞으로 친절하게 하고 뒤에서 뒤통수 까는 뭐 이런 상반된 얼굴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동료 교수의 진정성, 그래서 Authenticity of Fellow Professor 이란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